안녕하십니까. 서귀포시체육회 일반 지도자 이한승입니다. 저는 서귀포에서 생활체육 검도를 가리키고 있고, 대한검도회 소속 공인사단 검도 지도자입니다. 오늘은 그 머리치기와 손목치기와 허리치기 이 세 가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칼끝을 맞추고 처음에 칼끝 맞추는 게 중요한데 거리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떤 분들은 어떤 때는 여기서 쳤다가 어떤 분들은 여기서 시작했다가 그런 게 아니고 항상 일정한 거리에서 내가 여기서 치기 힘들다 그러면 여기서 쳐도 되는데 그러면 계속 여기서만 일정한 거리에서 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칼끝 맞추고 들어가서 허리, 그리고 중간 칼끝 맞추고 들어가서 허리, 그리고 중단. 아무 생각 없이 들어가다가는 그냥 멍청하게 맞는 경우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갈 때는 상대를 잘 주시하고 허리가 들어가야 됩니다. 허리를 밀어주듯이 들어가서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쑥 들어가서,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한 발 들어가서 허리, 그리고 중단. 자, 다음은 손목치기를 하겠습니다. 손목치기는, 자, 중간에 해보세요. 자, 머리는 상당히 멀어서 여기서 안 닿아요. 그래서 손목치기는 가까이 있어서 충분히 닿습니다. 그래서 손목치기 할 때 보면 어떤 분들이 계시냐면 여기서 한 발 들어가지 않고 그냥 칼끝에서 여기서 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손목치기 할게요. 여기서 마찬가지로 한 발 들어가서 자, 다시 들어가서 저는 한 발 앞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저는 여기서 그대로 들어가서 자, 다음은 허리치기를 할 건데, 자, 허리치기를 하다 보면 어떤 분들이 계시냐면 들어가서 여기까지 와서 여기서 돌려치는 분들이 있는데, 허리치기는 머리치기랑 더 비슷하게 칩니다. 머리 이렇게 치듯이 허리도 들어가서, 자, 그래서 먼 거리에서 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허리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들어가서 허리!
이렇게 들어가요. 다시 들어볼래요? 자, 다시 들어보세요. 자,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서 치는 거 아닙니다. 머리치기나 손목치기 할 때처럼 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작은 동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작은 동작, 큰 동작은, 작은 동작은 크게 이렇게 치는데, 자, 이렇게 크게 치고 이걸 좀 더 작게, 작게, 작게 친다고 생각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자, 머리. 손목치기 하겠습니다. 다시 손목치기. 오! 오! 자, 작은 손목을 하다 보면 밑으로 치시는 분들 많거든요, 이렇게. 이거는 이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 처음에 연습할 때는 웬만하면 위로 쳐주는 연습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다시. 이렇게. 자, 일단은 머리치기하고 손목치기, 허리치기를 자, 3회씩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인사하고 나오세요. 자, 내려갑니다. 자, 나오세요. 자, 손목치기 하겠습니다. 자, 3회씩, 3회. 자, 제자리. 자, 교대합니다. 자, 나오세요. 다음 허리치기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머리치기하고 손목치기, 허리치기 세 가지를 해봤습니다. 다음에는 대응 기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